투자 자산에 대한 연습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매도가능 증권 평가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익은 영업의 손익이 아니라 기타 포괄 손익이죠. 따라서 재무상태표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부가액이 공정가액보다 높을 경우에는 손실이 발생한 거죠. 이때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실, 우리 자본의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단기 매매 증권이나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으면 매도 가능 증권이 되는 거죠. 그거에 대한 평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장성 있는 매도 가능 증권은 장부상 금액을 공정가액에 일치시켜야 된다. 결국 공정가액으로 평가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음은 유가증권의 취득원가와 평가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유가증권의 취득원가는 유가증권을 취득을 위하여 제공한 대가의 시장가격에 취득부대 비용을 포함한 가액을 한다. 다만 단기 매매증권인 경우 매입가격으로 한다. 그래서 취득부대 비용을 비용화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제공한 대가의 시장가격 이렇겠죠. 일반적으로 우리 유가증권을 살 때 현금 등으로 삽니다. 다만 자산 교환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 제공한 대가가 현금이 아닌 경우가 있겠죠. 만약 우리 회사에 차량으로 해갖고 유가증권을 교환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차량의 시장 가격에 취득부대 비용을 포함한 가격으로 측정하게 돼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바로 이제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네 번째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단기 매매증권과 매도 가능 증권은 취득가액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무슨 가액으로? 공정가액으로 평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됐어요. 그러면 이제 자산 간의 교환을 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유가증권을 취득하면 현금을 줬어요. 그러면 유가증권 가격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근데 두 번째 보십시오. 제공한 대가에 시장 가격이 없는 경우에는 취득한 유가증권의 시장 가격으로 취득원가를 측정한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현금 등으로 취득한 게 아니라 자산으로 교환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경우 이 자산의 시장 가격이 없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유가증권의 시장 가격을 추정해야겠죠. 맞는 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형자산에서 자산 간 교환을 공부할 거예요. 거기 공부하고 여기 와서 다시 보시면 아, 대충 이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제공한 대가하고 취득한 유가증권 모두 시장 가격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공정가격을 추정하여 취득원가를 측정한다. 즉 자산 교환했는데 자산하고 우리 유가증권 다 공정가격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유가증권의 공정가치를 추정하거나 아니면 이 자산의 공정가치를 추정해 갖고 우리가 유가증권의 취득 원가를 측정하게 돼 있다는 거, 이게 자산교환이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유가증권의 취득과 관련된 직접거래 원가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만약 만기보유증권, 매도가능 증권 취득 부대 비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기타의 금융부채도 마찬가지로 공정가치에 가산하게 돼 있어요. 근데 단기매매증권은 어떻게 합니까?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따라서 직접 거래원가는 공정가치에 가산하는데 예외적으로 단기매매증권은 비용 처리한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채무증권은 취득할 경우 만기, 단기매매, 매도 가능 증권으로 다 분리됩니다. 그렇죠? 근데 주식은 만기 보유증권이 없어요. 그 다음에 단기매매증권 및 만기 보유증권은 원칙적으로 공정가치로 평가한다. 단기매매증권 맞아요. 근데 만기 보유증권은 상각후 원가, 제가 개념을 설명드렸어요. 요 상각후 원가 금액으로 평가하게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단기매매증권이 시장성을 상실했대요. 시장성을 상실했다는 얘기가 시장에 가면 팔 수가 없다, 이 얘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결국 이럴 경우에는 언제 팔지 모르니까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하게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채무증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의도하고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한다. 그래서 만기 보유증권은 채무증권뿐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계정 과목 중 미실현 이익에 해당하는 것은 배당금 수익은 배당금을 받았기 때문에 수익을 인식한 거죠. 외환 차익은 외화 거래 시마다 발생하는 외화 차익입니다. 즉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지금 달러를 팔려고 보니까 천백 원이에요. 그러면 백 원이 올랐죠. 이때 외환 차익이 발생된다 이겁니다. 따라서 외환 차익은 실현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매도가능 증권 처분 이익도 마찬가지죠. 처분했으니까 처분 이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단기매매 증권 평가 이익은 평가한 거죠. 그러니까 실현되지 않은 겁니다. 다만 실현됐다고 가정해서 영업의 수익으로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반영하게 돼 있다는 거. 근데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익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미실현 이익인데 실현되지 않았다고 가정해서 재무상태표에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표시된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열한 번째 보시면 시장 가격, 결국 시가를 파악할 수 있는 시장 가격을 의미하는 거죠. 단기 매매증권은 단기간 시세차익 목적으로 해서 시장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장 가격이 있겠죠. 상품도 시장 가격을 이용합니다. 다만 아, 저가법으로 우리 평가를 하게 돼 있죠. 제품도 시장 가격을 있겠죠. 근데 만기 보유증권은 시장가격이 아니라 상각 후 원가로 장부에 계상하게 돼 있다는 거 이렇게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열세 번째, 유가증권의 취득원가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단기매매증권은 어떻게 한다고요? 제공한 대가의 시장가격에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안 되겠죠? 포함하지 않고 순수한 구입가액이 유가증권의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단기매매증권일 경우. 두 번째, 매도 가능 증권 평가손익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로 재무상태표에 반영됩니다. 자본이죠, 자본. 그 다음에 유가증권 처분 시 수수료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처분가액에서 차감하여 회계 처리하게 돼 있죠. 그리고 만기 보유증권은 기말에 상각 후 원가법, 즉 구십만 원에서 구십오만 원 이렇게 늘려가서 백만 원까지 되는 게 이게 상각 후 원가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 다음 거래를 회계 처리함에 있어서 사용되지 않는 계정 과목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분개를 하실 줄 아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비업무용 토지하니까 투자 부동산이죠. 칠백만 원에 처분하고 오십 퍼센트는 세무가 발행한 당좌수표, 당좌수표는 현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무가 발행한 약속어음, 이것은 상거래 이외 채권이 되는 거죠. 따라서 미수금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대변에 투자 부동산하고 차변에 현금 삼백오십만 원 받고, 그 다음에 미수금 삼백오십만 원이죠. 그리고 육백만 원짜리를 장부금액을 칠백만 원에 처분했으니까 투자자산 처분이익 백만 원의 이익이 발생됐어요. 결국 받으러 오면 없다 이겁니다. 그렇죠? 투자부동산 미수금, 현금, 그 다음에 투자자산 처분이익이 우리의 계정과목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관식 매도 가능 증권 거래로 인한 처분손익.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 나오면 처분손익은 처분가액에서 취득가액이 된다는 거. 단기매매증권은 처분가액에서 장부가액을 차감해야지 처분손익이 계산된다는 거. 바로바로 머릿속에서 나오셔야 돼요. 백주를 주당 만 원에 취득하고 취득 관련 수수료 비용 이만 원을 포함하여 현금을 지급했다. 결국 만 원하고 이만 원이니까 한 주당 얼마입니까? 만 이백 원이 되겠죠. 현금을 지급했다. 그래서 일월 십칠일 날 오십 주를 주당 구천 원에 현금 처분했다. 결국 취득가액은 백 주 곱하기 만 원하고 이만 원 더하니까 주당 만 이백 원이 되는 겁니다. 다 매도 가능 증권일 경우에 처분손익, 그러면 오십 주를 처분가액에 구천 원이죠. 만 이백 원 하니까 천이백 원 손해봤네요. 곱하기 오십 주 하니까 육만 원의 처분 손실이 발생됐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단기 매매 증권일 경우에 한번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 단기 매매 증권은 이 이만 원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비용이죠. 그러니까 주당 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천 원에서 장부가액은 만 원이죠. 그러니까 주당 얼마씩 손해봤어요? 천 원씩 곱하기 오십 자니까 오만 원 처분 손실이 나타나는 거. 그래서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차감해서 계산되고, 단기매매증권은 처분가액에서 장부가액을 차감해서 계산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